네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노진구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것은요, 없고요. 뭐라 해야 될까. 슬픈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. 예. 뭐라 해야 될까. 한 달 동안 유튜브와 생방송을 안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유는 가정 사정도 있지만 저의 감정을 컨트롤할 수 없어서가 제일 큽니다. 그런 이유로 9월이나 10월에 봅시다. 그럼 여기까지. 그럼 바이!